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입니다. 우리와 세상은 각각 다른 것에 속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으나 온 세상은
우리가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로 부흥되는 역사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가운데 하나님 귀한 아버지 하나님 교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내가 매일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아멘 아멘. 내가 주의 큰 복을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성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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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염려하시니 같이 기쁘다. 라라라라 내가 주의 뜻을 행함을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Yeah, yeah. 뜻을 주의 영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 성령이 계시네. 아멘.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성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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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합니다.
우리 동부지방 같이 모여서 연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또 이렇게 후원해 주신 교회도 감사하고 또 회장님을 중심으로 모든 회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멀리 일본까지 와서 구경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좋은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네.
동부지방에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 동부지방이가 좋은 시간을 또 단합되고 또 화목하고 또 좋은 시간 갖게 해주셔서 회장님이야 우리 또 우리 부장님 또 교육부장님 감사드립니다.
모처럼 우리 지방에 왔더니 너무나 좋고 행복하고, 그래서 우리 이번에 수고하신 우리 엘찬양교회 최재식 목사님, 또 춘천중앙교회 우리 신원기 목사님 참 고맙습니다. 이 힘든 시기에 또 우리 지방의 목사님, 사모님들 또 회복시켜주고 또 위로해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샬롬. <laughs> 아, 갑자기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뭐라고 말씀드릴지 잘 모르겠지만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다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뒤에서 수고해 주신 분들 너무 목사님 사모님 감사하고 또 여기 와서 특별히 비행기 타고 가진 않았지만 노란 어, 봉고차 타고 여기 와서 일본 문화를 볼 수 있었는데요. 어, 정말 보지 않고는 정말 아무도 모르는 충격적인 그런 동네라는 것을 좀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여기 안 오신 분들은 정말 후회하실 거고요. 아마 생각도 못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 일본의 이 동네에서 우리가 지금 일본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지금 찻집에 왔는데요. 여기 못 오신 분들 너무 보고 싶고 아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좋습니다, 목사님.
너무 좋습니다, 목사님.
<laughs> 너무 너무 상투적인 <laughs> 좋습니다.
좋아요. 망중한을 즐기고 있어요. <laughs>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서 여유로운 시간 보내니까 정말 좋네요. 좋은 기획해 주신 우리 교육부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할렐루야.
이게 더 싸네.
어차피 식사 오늘 다 드실 거니까.
그 안에 먹는 것까지 다. 밖에서 밥을 먹지 말고 여기서 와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시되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를 들어가네.
자, 여기는 아주 아로하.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
어우, 여기 저 특별석인데요, 여기요.
아유, 부담스럽네요. <laughs> 에, 오늘 이렇게 또 지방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감사하고요. 에, 지방회가 더욱더 이렇게 섬겨주고 또 서로 에, 사랑하고 또 격려하고 칭찬하는 그런 우리 지방회가 더 되기를 제가 더욱더 힘쓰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요.
네.
또 이렇게 에, 귀한 자리 이렇게 같이 식사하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에, 좋은 시간 됐죠? 네, 감사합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렇게 동부지방으로 모이게 하시고 서로 교제케 하시고 또 이렇게 귀한 식탁을 같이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시고 각 교회들마다 정말로 부흥하게 하시고 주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돌아온 발걸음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할 팀이 싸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